밀착 취재 아니에요?
아,
그만 찍어. 유나 고모들 뭐해?
극복해, 극복해.
뭐해? 극복하는 거야. 고모들 뭐해? 응?
그냥 점심 잘 먹었다고 얘기하나.
아, 뭐야? 안녕하세요.
오, 다미 안녕.
차가, 차가 엄청 막혀.
와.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야.
오. 뭐야?
뭐야, 좋아해, 갑자기.
작은 엄마 어딨어? 작은 엄마. 이현아, 작은 엄마 어딨어?
작은 엄마다.
그때 안 반겨줬는데.
그니까. 우리는 그냥 울던데.
작은 아빠도 왔네.
빈손으로 오기 뭐해서?
오?
그릇 나왔어요.
와.
희경아. 어. 축하해. 이십, 이십만 원 탄 거 아니야?
뺏겼어, 선생님한테.
아, 이럴 수가.
오늘 축하 파티 연속이네. 시훈아 축하해.
고마워.
시윤아, 어? 뭐야, 붙었어?
아직 안 나왔어.
다 붙어, 시훈이 다 붙어.
아, 두 개네.
하나는 로제고 하나는 일반.
와, 시윤이가 로제 먹고 싶었는데 어떻게 났어, 오빠?
맞아, 오빠.
아니, 시훈이 약간 로제랑 비슷하잖아, 느낌이. 아, 아파트, 아파트.
아, 또 이게 신발판이다. 아, 여러분, 지금부터 여기 플라스틱, 여기는 비닐, 여기 일반 쓰레기 넣어주셔서 감사하겠습니다.
오. 작은 아빠, 작은 엄마만 오길 기다렸어. 근데 이현이는
이현아, 이현아, 작은 아빠랑 같이 이거 노래할까?
엄마 기다렸어?
어? 아니?
이거 작은 엄마가 떼도 돼? 이거 이름이 뭐야? 이게 뭐지? 이게 뭐야?
아, 이현이 좋겠네.
이현이 거야? 오.
이야, 이현이 젠제다.
오.
이현이.
엄마. 엄마.
아, 나, 나랑 놀자, 이현아. 나 할래.
작은 엄마랑 놀자.
알았어. 오, 엄마가 필요해.
이현이는 엄마가 필요해.
작은 아빠, 작은 아빠는?
작은 엄마가 필요해.
작은 아빠는?
귀엽다. 필요해라고 얘기하는.
엄마 필요해.
자, 오늘 승표의 환갑잔치.
자, 다들 이렇게 다 모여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오늘도 한번 재밌게 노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위하여.
일단은
축하할 일이 너무 많아.
또 뭐 있어?
축하할 일 첫 번째, 저희가 두 아이야 아버지 어머니가 됐습니다. 소감 한마. 아, 패, 패스하시고.
두 번째는?
아, 벌써 두 번째야? 두 번째는 빨리 자진 자진해서 얘기해.
일단 너무 배고파서 다들. 채우고 하면 안 될까?
아, 그래? 자, 채우고.
두 번째 희경이 이사장 이사
아!
이십만 원.
세 번째는?
두 번.
이현이 놀랬어? 이사장님한테 받아서? 음, 괜찮아, 이현아? 응. 엄마 아빠 맘마 먹고 갈게, 이현아. 음.
뭐야?
턱에서 가는 거 봤어?
아, 근데 재훈이 형, 크로아티아 썰 좀 풀어봐.
와, 크로아티아. 일단은 한국에 대한 인기가 진짜 많아. 한국인들에 대해서 너무 친절해.
왜?
몰라, 그냥 한국인들이 좋아해.
한국인들만?
어.
다른 아시아권 말고?
응. 동양인이 없어.
음.
그리고 그걸 공부해가지고 갔거든. 그 나라 언어.
아.
그러니까 그 나라 언어 쓰니까 너무 좋아해.
걔네 영어 쓰는 거 아니야?
어?
팁은 팁은 줬어?
어? 아, 팁은 일단 안 줬어. 아, 팁 문화 있어, 그치?
아, 진짜?
근데 왜 팁을 안 줘?
마지막에 한 칠만 원? 팔만 원
아, 마지막에 마지막에 <gasps> 많이 준 많이 줬다.
아, 근데 보트 투어를 시켜줬다니까?
아.
그러니까 프라이빗한 비치도 가고 폐쇄된 해변도 그냥 보트 끌고 들어가고.
그러니까 그게 이제 다음에 또 신혼부부는 한국인들한테 좋은 인상을 남기나 보네.
근데 너무 좋았어. 그래서
승표 왜 할 말 있어?
그만큼 줄만하네.
아, 너무 좋더라고.
음.
음. 지윤아, 우리 춤췄잖아. 야, 어땠어? 지윤아 춤추는 거?
아니 근데 음. 내가 연습 영상 봤거든?
어어어.
아니 승표 오빠 너무
잘하지? 맛있지?
아.
엄청 맛있어.
승표 잘하지 않았어?
근데 생각보다 약간 실력이 성장했어.
오.
아, 나 이거 진짜. 데뷔해, 지훈아?
근데 근데 그게 있어. 형 때 너무 최하였어. 뭔지 알지?
내가?
맞아 맞아.
그래서 근데 지금은 아 하더라고.
음.
안무 구성은 좋았어?
응, 안 맞아.
그 대형도 있던데?
그래.
어.
누가 짠 거야? 잘 짰더라.
그 너네 언니가.
비상구 야누스가 다 있어.
나 나가야 돼.
내가 내가
아니야, 퐁퐁으로
아, 이쪽으로 나가요.
그래서 너무 너무 고맙다. 아, 진짜.
아, 근데 또 좋은 춤 선생님이 있어서 더 좋았지 않았을까.
경력
아, 그치.
그 시윤이 거쳐가고 이제 지윤이까지 이제.
그래, 나도.
그래서 너 결혼식 때도 우리가 해주고 어, 희경이 결혼식 남친구 있냐?
어? 잠깐만.
포크레인인가? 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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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
한 거네.
야, 근데 얼굴이 중요해?
얘는 택배차 토니.
춤만 잘 추면 되는 거 아니야?
못생기면 안 뽑아.
에?
토니.
춤 엄청 잘 써도 못생기면 안 뽑아?
살짝 고민해 그러면.
아 그래?
토니.
아, 진짜로?
얘는 맥스.
수야 그러면 너는 고민했을 것 같아.
어, 쓰레기차다. 쓰레기차 이름은
왜 저래?
오랜만에 수윤이 어두워.
두-
어도어 하이브.
근데 약간 그 소속사별로 추구하는 얼굴 상이 있잖아.
오, 보,
그래서 어느, 어느 쪽에
야, 그 상을 다 말해줘봐. 여기 우리 다 아이돌이라고 생각하고.
아 좋다.
너 한번 말해봐.
아 잠깐만.
난 뉴진스 갈래.
어도어?
빅히트 하지.
빅히트, 빅히트, 하이브, 하이브.
하이브 하이브.
나는?
오빠 약간 와이지? 약간 약간 머리도 약간 긴 머리도 기르고.
오.
완전 완전.
야, 야, 예영이는?
약간 에스엠?
오.
조이잖아. 레드벨벳 조이.
조이 조이.
오. 야, 주영이는?
주연이 수현 그 수현이가 와이지?
와이지.
오.
그럼 둘이 콜라보면 되겠다.
악동 뮤지션 대신 뭐 하나 만들자. 이찬영으로 갈게. 어, 수현으로 가고.
오, 괜찮다.
우리 아니야?
무대 하나 만들어 보자고. 충분히 할 수 있지.
이상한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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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희정이는? 야, 이거 약간 쉽지 않은데.
어려워. 진짜 어렵지.
아니 언니 막 막 이모들이 희경 언니 뭐 닮았다 얘기했지 않았어? 막 옛날에 한창?
난 이주빈 닮은 것 같은데?
이주빈?
어, 어, 약간
약간 느낌 있지?
이주빈 진짜 좋아하는데. 나 이주빈 진짜 좋아하는데.
요즘
요즘 탈퇴 바꾼 유럽 이거 나오는.
나 이주빈.
아, 거기 이주빈?
어.
누나 약간 국- 국민의힘. 약간 이런데. 국민의힘 이런 쪽으로 가야지.
어, 맞아.
이쪽으로.
야,
괜찮은데?
바이브.
처음부터 잠깐만 국민의힘.
국민의힘이야.
아, 오, 굉장히.
오케이 오케이.
이주빈, 이주빈이에서 국민의힘은.
아니야.
이주빈은 근데 너무 올려주는
올려쳤다.
아니, 아니 얼굴도 작고.
아, 그래서 시훈아 뭔데? 어디 뭐, 무슨, 어디 소속사 보낼 건데?
그래서
제이알피?
아, 국민의힘이랑 국민의힘. 소속사 국민의힘.
아.
이현이는 어디 갈까? 이현이는 어디 갈래?
이현이 엄마 엄마 품으로 갈 거야?
수야 그럼 너는 어디야?
나? 아, 오빠 나 어디 갈까?
너는
나랑 같이.
이현이 책 봤어? 이현이 무슨 책 봤어?
뉴진스가 또 뜨는 그런 거 아니야?
그치 그치.
그치.
나비가
아니, 시훈이 거기 가야 돼. 여자 아이돌 그게 어디야?
큐브?
큐브?
큐브, 큐브, 큐브 가야 돼.
아이고 잠깐만.
사십오.
승표가, 승표가 개인기 알려줬어?
잠깐 잠깐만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만.
신입생 환영했대. 하겠대 앞에 나가서.
신입생 환영회 때 할 수 있는 개인기?
이현아 이거 봐봐. 이거 봐봐. 보여준대. 마술 보여준대. 마술.
더 이렇게 완전히 작게.
아, 이현이.
자, 시온이 몸에는 코끼리 한 마리가 있습니다.
하나, 둘, 셋.
코끼리.
뭐야? 아, 여기 점이 두 개가 있어갖고 여기 하면 코끼리가 된단 말이야.
나 코끼리 있는데.
이게 뭐야? 아니, 와서 봐야 돼 근데.
하나, 둘, 셋, 둘.
와.
셋이라고?
야, 셋, 셋으로 좁혀요. 자, 지금 제로 참여한 사람 손 한 번만 들어주세요. 세 명. 운명.
어? 일어났어? 근데 아니 아니 우리 세 명 남았다고.
세 명 중 한 명.
나는 약간
음료수 내기.
하나, 둘, 셋, 둘.
오야, 세 개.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
일, 영, 영, 일, 영, 일, 이.
세 개가 있는 거야.
일, 이.
와, 진짜 어렵다. 야, 이거 무서워. 아, 진짜 어렵다, 이거.
아, 에어컨 틀면 안 돼?
나, 나, 나 일어선다.
전씨 집원 싸움 있잖아.
확률이 얼마 안 돼, 사실.
넌 센스 없다. 이게 센스 있는 거야. 아침부터.
어, 삼분의 일이야.
한다. 하나, 둘, 셋, 제로.
너 일어났어?
네.
너 앉았지?
아니, 일어났어요.
일어났어.
공격, 공격 받으세요. 저 말할게요.
과연 음료수 내기를.
제로 하면서 일어나 오빠.
아, 재밌네.
예를 들면 진짜로?
재밌네. 야, 그럼 대스타 된다. 모두 대스타.
제로. 최고다. 누나 바람 좀 쐬고 와. 보내드릴게. 하나, 둘, 셋, 제로. 자, 됐다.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성우가 처음에 충격이야.
자.
나 하는 줄 알았어.
어, 일어날 준비야.
하나, 둘, 셋, 제로.
아, 웃겨. 박빙이다, 진짜. 야, 개재밌다. 개재밌다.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둘! 가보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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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고. 안 돼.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괜찮았지? 하나, 둘, 셋, 삼.
하나, 둘, 셋, 넷.
야, 가능성.
하나, 둘, 셋, 하나.
야, 인당 두 개.
나 누구야, 지금? 지도야, 지옥. 하나, 둘, 셋, 제로.
와, 깔끔하네.
크다.
역시.
아, 난 지옥. 어디가 지옥인지 안다고. 너 몰랐지? 여기가 지옥이야.
아.
설마 대학생 돈을 쓰게 하겠어?
어, 이제 희경이에게 달려있는
그걸 나한테 말해. 나한테 말한 느낌이었어.
아, 직장인이고 대학생인데
아, 그렇긴 하네. 또 직장인이랑
돈을 벌고 돈 안 버는.
사실 여기가 지옥인가? 이런 생각이 든다. 그냥 얘기할게요. 내가 이제 다시 먹는다? 갑자기 누나 밥을 먼저 먹었나 봐. 싱크대 갖다 놓고 너 마지막 먹었어. 나, 나 너가 다 치워. 내가 갖다 놓고 다 내가 내가 다 치워야 돼.
왜 이렇게 킹 받아?
왜냐? 같이 밥을 먹었는데 내가 마지막에 이거를 들었거든, 밥그릇을. 그러면 이 관할은 내 잘못으로 이렇게 만들어진 거지.
밥을 너가 빨리 먹으면 되잖아.
그럴 줄 알았거든? 같이 먹었으면 같이 치워. 그러니까 어쩔 수 없어. 이거는 똑같은 레퍼토리야.
아, 게임의 법칙이 바뀌네.
어, 계속 그냥 규칙이 규칙이 바뀌어.
치우는 거네.
그러니까 내가 빨리 먹으면 되는지 빨리 먹었지만 그게 아니야, 사실은.
같이 먹어. 같이 치우는 거네 그냥. 그냥 치우는 거네.
내가 늦게 먹으면 너 마지막에 먹었으니까 다 너가 마지막에 터치했잖아. 그럼 마지막에 먹는 사람이 해야지. 약간 이런 게 나오는 거야.
그냥 항상 충분히 지옥이네.
저는 사실 아까 그 일 대 남았을 때 이게 천국이었나? 오히려 여기가 지옥이 아닐 텐데? 약간 이런 생각을 많이.
우리 동등하게 싸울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기회가 있으니까.
그 규칙 안에 사람.
야, 야쿠르트 아줌마잖아. 야쿠르트 아줌마.
중간에 이음이 나오게 해줘.
어? 아니요, 저는 그 저는 바나나 우유.
하루였지.
앉으세요.
근데 나 미리 말할게. 바나나 우유 저거 욕하지 마. 어? 이상하게 샀어.
설마.
설마 이거 이거야.
Have to get this off my chest, I'm telling you today that when I talk to you, oh, Cupid walks right through and shoots an arrow through my heart.